어떤 사람 혹은 사람들과 관계가 나빠졌습니다. 뭔가 문제가 있었고 그런 가운데서 서로 상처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제가 용서할 것은 용서하고 또 용서를 구했습니다. 쉽지 않은 일이었겠죠. 그런데 이 관계 회복이라는 것이 그렇게 쉽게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용서했다고 하고 내가 용서를 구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지만 이전과 같지 않은 그 관계 속에서 서먹하기도 하고 내가 뭘 더 해야 되나, 내가 뭔가 부족했나 하면서 자책 혹은 죄책감을 가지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서 답답한 마음에 뭔가 이렇게 부르짖기도 하고 그렇게 나가게 되는 이런 시간들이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더 다가가야 됩니까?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까? 그럴 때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잠잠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사랑하기를 배워가야 되는 것이죠. 그 사랑은 혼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을 받았습니다. 서로 사랑하려면 저 사람도 나를 사랑해야 서로 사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의 사랑은 뭔가를 적극적으로 하라는 내용보다는 하지 말라는 게 훨씬 많습니다. 제일 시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교만하지 않고 또 자랑하지도 않고 자기 유익을 구하지도 않고 안 하고 안 하고 안 하고가 거의 대부분이죠. 그리고 하라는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가서 또 바라고 믿고 견디느니라. 모든 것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야 된다고 알고 있고 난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뭘 자꾸 하려고 하면 오히려 그 사람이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죠. 자기는 마음의 준비가 안 됐는데 자꾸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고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그 마음의 문이 닫힐 수도 있고 노력하려고 하다가도 힘들어서 피할 수도 있고 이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사랑하기를 배워가야 되는데 그 사랑을 배우려면 하나님과 협력해야 됩니다. 혼자서 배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어떻게 협력하면서 사랑을 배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서 내 눈에 들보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내가 어떤 것이 잘못되어 있는가, 형제의 잘못, 형제의 눈에 티를 보기 전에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먼저 보려고 할 때 성령께서는 기꺼이 도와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시고 보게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다가가고 노력하는 그런 것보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회개하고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점검하고 깨달아갈 때에 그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나를 산제사로 받으십니다. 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벌거벗은 것처럼 하나님께 나 자신을 드리고 그렇게 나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일종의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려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것이 계속돼야 됩니다. 온전하게 나 자신이 그 말씀 앞에서 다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서 모든 것이 속속들이 밝혀지고, 그래서 부끄럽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안타까워하면서 회개하고 그 십자가 앞에서 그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무력한 그런 인간임을 깨달아가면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면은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죽음을 귀하게 보시고 성도의 희생을 귀하게 보시고 그 산제사를 받으시면서 다른 사람에게 생명의 역사, 성령의 역사를 부어주시기 시작하십니다. 그 나를 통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원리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산제사로 나 자신을 드리고 낮아지고 십자가 지고 주님 앞에 나갈 때에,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에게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서로 사랑하도록 인도하십니다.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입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은 내가 혼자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절대로 <laughs> 혼자서는 안 됩니다. 물론 사랑도 대상이 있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할 수 없다고 할 수 있지만, 서로 사랑하라는 계명은 그것을 넘어서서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해야 되는데 어떻게 무슨 수로 내가 저 사람을 변화시켜 가지고 나를 사랑하게 만들 수 있습니까? 내가 무슨 노력한다고 되겠습니까? 설득한다고 되겠습니까? 애걸복걸한다고 되겠습니까? 서로 사랑하는 계명은 오직 하나님이 성취하게 하시는 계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렇게 나가면 하나님께서 원수라도 화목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래서 내 삶에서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면 나의 눈이 밝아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더 거룩해지는 것은 물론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의 눈을 뜨게 하시고 역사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역사하실 수 있는 여지를 줘야 됩니다. 내가 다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 하나님과 협력할 때 완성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것을 기쁘게 보시고 하나님은 사랑하는 것을 좋아하시고 그런 것에 대해서 기꺼이 지원 혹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랑을 충분히 하나님과 함께 협력하면서 서로 사랑하는 계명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내가 다가가야 되는가, 뭘 해야 되는가 하는 그런 부담감을 갖기보다는 오히려 먼저 나를 보고 나 자신을 점검하고 하나님 앞에서 깨달아가는 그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른 사람에게도 역사하고 계신다. 그것을 믿음으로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